오늘은 특별히 세계 기도일 예배로 드리고 있습니다. 좀 낯설죠? 낯설은 것은 익숙하지 않은 것이기 때문에 늘 불안불안합니다. 그러나 또 낯선 것이 주는 새로움, 익숙하게 늘 하던 대로 되풀이하던 것에서 느낄 수 없었던 새로움들을 느낄 수 있어서 또 좋은 점이 있습니다. 오늘은 전 세계 교회들이 함께 한 가지 주제를 가지고 예배드리는 뜻깊은 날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처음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외치신 말씀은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멀리 있지 않고 우리 가운데 가까이 왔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가까이 왔다. 그래서 기독교 복음의 핵심은 하나님 나라입니다. 하나님 나라가 우리가 선언하고 실천하고 증언하는 모든 것들의 가장 중심적인 가치가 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여러 가지로 설명할 수 있겠지만 크게 대별해서 설명하면 생명이 가득한, 태초에 하나님의 세상을 창조하고 너무 좋다 하신 것처럼 생명이 막 약동하는 그런 세상, 또 그리스도의 평화가, 샬롬이 우리의 삶에 막 충만하게 막 피어나는 그런 세상, 또 어떠한 불의와 잘못도 없이 하나님의 정의로움이 이 땅 구석구석에 펼쳐져 있는 세상, 그러한 생명과 평화와 정의가 인간의 내면, 우리의 마음 속에서부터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사회 시스템까지 완전하게 관철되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오늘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어떻게 이룰 수 있을까? 하나님의 나라는 기도를 통해서 가장 중요한 출발점이 됩니다. 일반 시민운동, 정치운동과 하나님의 나라 운동은 많은 부분이 공유할 수 있습니다. 가치를. 일반 시민운동도 생명과 평화와 정의를 향해서 운동을 합니다. 근데 가장 큰 차이점은 기독교가 말하는 하나님 나라 운동은 출발점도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이기 때문에 출발하는 겁니다. 목표점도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이 목표예요. 출발과 목표에 그리스도가 빠져 있으면 하나님 나라 운동이 아닌 겁니다. 일반 시민운동과 정치운동, 사회개혁운동은 예수 그리스도가 빠져 있죠. 상당 부분 공유할 수 있지만 출발점과 목표점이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에게서 출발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지향하는 거고, 일반 사회운동은 인간에서 출발해서 인간의 존엄성을 목표로 삼고 있습니다. 상당히 비슷하면서도 약간은 다른 그런 지점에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 나라 운동은 어디서 출발하냐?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실 것이기 때문에 먼저 기도하는 거예요.
그 기도가 개인의 기도도 중요한데 함께 손에 손을 맞잡고 이렇게 모여서 한 마음으로 주민교회뿐만 아니라 한국교회 전체가, 한국교회뿐만 아니라 전 세계 교회 전체가 하나로 되어서 기도할 수 있다면 그것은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너무너무나 기쁜 일이고 행복하고 효과가 있는 일이 되는 겁니다. 세계 기도일은 그런 의미가 있는 겁니다. 온 세계 그리스도인들이 한 나라를 위해서 한 가지 주제를 가지고 기도한다는 것은 그만큼 소중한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세계 기도일은 아까 보신 것처럼 129년 전에 시작이 됐습니다. 미국에서. 그 시작점도 미국으로 온 수많은 가난한 사람들, 외국에서 온 이주민들, 이들의 고통과 외로움, 아픔, 이런 것들을 어떻게 하면 극복하고 위로가 될 수 있을까? 거기서 출발한 겁니다. 연약한 사람들, 소외된 사람들, 아픈 이들에게 그리스도의 평화와 생동감 넘치는 삶과 역사를 어떻게 증여할 수 있을까라는 곳에서 출발했다는 것. 그것이 전 세계 그리스도인들의 공감을 얻어서 오늘 우리도 함께 예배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우리나라는 1922년도에 시작이 됐고 세계 기도일에 상징하는 표시는 사방 전 세계의 많은 사람들이 함께 무릎을 꿇고 기도하는데 그것이 원으로 연결되어 있어서 하나가 되었다. 저런 것을 로고로 삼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도 작년에 세계 기도일 예배를 드렸습니다. 작년에 이렇게 대예배 드리지 않고 오후 예배를 드렸습니다. 오후에 따로 모여서 여신도회들과 또 몇몇 뜻 있는 남성분들이 함께 모여서 기도의 예배 드렸습니다. 좋은 점은 소수가 모이니까 훨씬 엄숙하고 진지했는데 나쁜 점은 많은 분들이 참여하지 못한다는 거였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함께 대예배로 예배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사진이란 참 묘하죠. 과거에 흘러간 시간과 사건을 딱 잡아두는 겁니다. 벌써 안 보이시는 분들도 있고 아픔을 당한 부분도 있고, 우리가 작년에 저런 모습으로 세계 기도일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래서 한국에 있는 수많은 교회들이 세계 기도일 예배에 참여하고 있는데 한국교회 여성연합회가 이러한 우리 교회의 뜻을 너무나 고맙다는 뜻으로 오늘 자료집, 전 한국교회 전체에 배포된 이 자료집에 우리 교회 작년에 예배 드린 거를 딱 이렇게 해서 보여줬어요. 늘 제 불만은 제가 사진에 잘 안 나온다는 게 제가 아주 늘 불만입니다. 사진은 잘 나왔으면 좋겠는데. 하여간 저렇게 작년에 드렸고 올해는 우리가 한 마음으로 이렇게 대예배 시간에 드리게 되어서 너무너무 좋습니다. 올해에 기도하는 기도 예배문을 작성한 나라는 쿠바입니다.
쿠바라는 나라는 미국의 그 플로리다 주의 남아메리카와 북아메리카 사이에 이렇게 큰 해안선이 되어 있는데 거기에 있는 섬, 굉장히 큰 섬이에요. 저 나라는 1492년에 콜럼버스가 스페인에서 출발해서 신대륙을 발견하자 왔을 때 발견한 겁니다. 그 뒤로 스페인 사람들이 이곳에 정착하면서 한 400년 동안 스페인의 식민지로 살았고, 원주민들은 거의 다 탄압을 받아서 종족이 남아있지 않을 정도로 그런 어려운 시절을 지냈습니다. 그리고 20세기 초에 들어서 간신히 독립을 해요. 간신히 독립을 하는데 그 독립하는 과정에서 미국이 간섭을 하게 되면서 이제 미국의 영향을 받게 되고 미국의 제재를 받게 됩니다. 그래서 쿠바의 관타나모라는 곳에는 지금도 미국의 가장 큰 미국 해군 기지가 지금도 주둔해 있습니다. 한 나라에 다른 나라의 군대가 주둔하고 있다는 것은 그 나라를 정신적으로 또 군사적으로 상당히 지배하거나 영향을 끼치고 있다는 겁니다. 쿠바 하면은 몇 가지 생각나는 게 있어요. 첫 번째, 쿠바 하면은 사실 이 쿠바란 나라가 1950년대 독재를 경험합니다. 독재를 통해서 가난한 민중들이 엄청난 고난을 겪어요. 그때의 일군의 청년들이 이 독재를 극복하고자 운동을 해서 드디어 1959년에 쿠바 혁명을 성공시킵니다. 유명한 카스트로가 혁명을 시키는 거고요. 카스트로보다도 더 유명한 사람은 체 게바라라는 사람이에요. 체 게바라. 체 게바라는 사실 쿠바 사람도 아니고 볼리비아의 의사였는데 자기 온몸을 다해서 쿠바의 민주주의와 혁명을 위해서 투신해서 지금도 전 세계의 사회개혁을 하고자 하는 사람들의 이상적인 모델하면 체 게바라예요. 또 하나는 저 쿠바란 나라의 수도는 하바나, 아바나인데 세계 여행을 좋아하는 사람들의 로망이 하바나예요. 하바나 한번 가봤으면 좋겠다. 그게 꿈이에요. 저도 하바나 한번 가보고 싶습니다. 안타깝게도 저는 쿠바 바로 밑에 있는 자마이카까지는 갔었는데 쿠바는 못 갔어요. 그리고 독특한 것은 쿠바는 당나귀가요. 당나귀. 당나귀가 쿠바의 상징적인 존재가 돼요. 그래서 왜냐하면 91년도부터 95년까지 미국이 그 쿠바를 경제 봉쇄를 해버렸어요.
우리나라도 이렇게 잘 사는 것은 무역과 수입 수출을 자유롭게 하기 때문이죠. 근데 어느 날 너희 수입하지 마, 금융하지 마, 이렇게 하면 우리 굉장히 타격을 입고 가난해질 거예요. 마찬가지로 쿠바라는 나라도 세계 여러 나라와 무역을 하고 장사를 해서 원자재도 팔고 상업도 해야 되니 그걸 딱 막아버리니까 급격히 경제가 무너져 버렸습니다. 사회주의 국가로서 그런 봉쇄를 당했고 그들의 후원자였던 소련이 90년대 초반에 무너져 내리면서 더 이상 원조를 해줄 수가 없었어요. 석유가 중단됐고 자동차를 굴릴 수 없고 공장 가동이 중단되었습니다. 굉장히 어려웠죠. 그래서 저 사람들은 차를 운영하지 못하고 저 어려운 시기에 물건이나 모든 것을 뭘로 날랐어요? 당나귀로 날랐습니다. 당나귀. 그리고 중국으로부터 150만 대인가 자전거를 수입해가지고 당나귀와 자전거가 주 운송 수단이었습니다. 굉장히 어려운 시절이었죠. 근데 최근에 2013년도인가 영국 가디언지에다가 어떤 연구자들이 발표를 했어요. 쿠바가 저때 굉장히 어려웠는데 그 당시 사람들의 어려운 시기를 거치기 전과 저 경제 봉쇄로 가난한 그 시기를 거친 후에 사람들의 건강 상태를 의사들이 체크해 봤는데 어려운 시기를 거친 다음에 훨씬 건강이 좋아졌다는 거예요. 특히 심장질환 계통의 환자들, 당뇨 환자들, 이런 사람 숫자가 급격하게 줄었다는 겁니다. 왜? 걸어다니고 물건 직접 손으로 싣고 자전거 타고 다니고 당나귀 타고 다니고, 당나귀 타고 다니는 거하고 자동차 타고 다니는 거하고 비교할 수 있겠어요? 어쨌든 인간의 몸을 많이 활용하다 보니까 당뇨나 심장질환이 급격하게 줄어들게 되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쿠바 하면 저는 그런 몇 가지 요소가 생각이 나요. 오늘 주보 그림에도 그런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림에 대한 설명이 없어서 제가 그냥 설명을 했어요. 맨 위에 것은 파란, 하양, 빨간색, 여기 지금 빨강색, 하양색, 파랑색은 쿠바의 국기를 상징하는 겁니다. 쿠바는 굉장히 원색적이에요. 이렇게 석을 잘 섞지 않고 그냥 원색을 좋아하는 그런 화끈한 성격의 사람들입니다. 이 나라는 국민이 한 1100만 명 정도 되는데 저는 사실 쿠바 처음에 흑인들이나 원주민들이 많을 것이라고 생각했어요. 원주민들이 거의 종족을 보존하지 못했고 64% 정도가 백인들입니다. 그리고 9% 정도가 아프리카에서 원주민 자리를 메꾸기 위해서 끌려온 흑인 노예들이에요. 그리고 27%가 백인과 흑인 사이에서 또 여러 잡다하게 섞인 혼혈인들입니다. 엄마가 지금 꽃무늬 원피스를 입고 거의 백인 엄마 같죠. 그리고 흑인 아이의 손을 잡고 걸어가는 겁니다. 배경은 섬이니까 저기 유명한 산호초 섬이래요.
키 큰, 날씨가 좋으니까 키가 큰 야자수 나무가 쭉 둘러서는 해변가를 길을 걸어갑니다. 저 맞은편은 누가 와요? 유명한 당나귀를 타고 아버지하고 아들이 좀 심드렁하게 타고 있습니다. 근데 당나귀를 보면 가난하니까 별 못 먹어가지고 이렇게 튼실하게 안 보이죠? 그리고 뭐 가진 것도 없어. 가난하니까 그 당나귀 위에 수레가 화려하거나 멋있거나 치장을 할 필요가 없는 거죠. 그럴 수도 없고, 그러니까 단순하게 당나귀 하나에다가 사람이 탈 수 있는 그 의자만 딸랑 있는 그것을 지금 아버지와 아들이 걸어오는 겁니다. 저런 단출함, 꾸미지 않음, 화려하지 않음, 가난함, 이런 것들이 쿠바 사회를 경제적으로 부유하진 않지만 세계 많은 사람들이 쿠바의 저런 가난함 속에서 어떻게 교육과 의료시설이 잘 될 수 있는지, 또 생태 농업이 어떻게 잘 될 수 있는지 이런 과제를 가지고 수많은 사람들이 방문을 하고 있습니다. 쿠바 역사 속에서 특별히 여성들은, 원주민 여성들은 스페인 사람들에 의해서 잔인한 학대를 받았고, 그 이후로 남성들의 가부장적인 권위와 폭력 앞에서 여성들과 어린아이들이 많은 고난을 당했습니다. 다행히 그 고통 가운데 여성과 어린이들이 굴하지 않고 그것을 이겨냄으로써 오늘은 상당히 많은 자유와 평등이 이루어진 그런 사회를 건설하고 있다는 것이 너무나 다행스럽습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수많은 요소를 갖춰야 되는데 생명과 평화와 정의를 이루기 위해서 반드시 있어야 될 것, 그것은 한편에 자유고 그리고 그 반대편에는 평등이 있어야 됩니다. 이 자유와 평등이 균형과 조화를 이루어 나갈 때 그 속에 진정한 사회가 이루어지는 것이고 그 속에 하나님의 나라에 한 발짝 더 가까이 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어린아이들을 반기셨습니다. 어른들은 늘 어린이가 귀찮죠? 사랑스러우면서도 귀찮은 거예요. 부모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들은 귀찮은 어린아이들이 예수님께 오는 것을 강력하게 금했습니다. 성경이니까 점잖게 썼지 욕도 막 했을 거예요. 근데 예수님은 그런 제자들을 심하게 꾸짖으면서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금하지 말아라. 어린아이들이야말로 하나님 나라다. 이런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것은 꼭 어린아이들 뿐만 아니라 여성, 어린이, 가난한 사람, 병약자, 노약자, 장애인, 수많은 우리 사회의 한 부분을 밀려날 수밖에 없는 연약한 사람들이야말로 예수 그리스도가 선언하고 우리가 이루고자 하는 하나님 나라에서 중심적인 인물로 다시 회복되어야 될 존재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 사회 모두가 다 신분이나 피부색이나 언어나 문화나 어떠한 차이에도 불구하고 그 모두 하나님 앞에서 동등하게 서로를 존중할 수 있고 사랑할 수 있고 서로에게 서로를 위할 수 있는 그런 마음과 시스템을 갖추고 있는 것이 우리가 추구하는 하나님 나라의 가장 가까운 모습이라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부름받은 것은 그것을 이루기 위해서 그 예수 그리스도의 선언이 온몸으로 하신 선언이었기 때문에 십자가를 지신 겁니다. 우리가 믿는 복음은 그것을 위한 노력과 행동이 때로는 고난을 받고 십자가를 진다 할지라도 그것으로 끝나지 않고 거기서 다시 일으켜 세우는 부활의 능력이 그곳에 있다는 것, 그것이 기독교 복음입니다. 오늘 우리는 그 복음을 받아들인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우리 함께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쿠바의 여성들과 어린이들과 노약자들이 이 땅에 진정 평등하고 자유로움을 계속해서 살아갈 수 있도록, 동시에 꼭 쿠바뿐 아니라 우리나라 사회에서 그보다 더 열악한 곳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고난과 어려움 가운데 있는데 대표적으로 그런 사람들을 여성, 어린이, 고아, 나그네, 이주민, 장애인, 병약자 이렇게 표현하는 겁니다. 그 모든 사람들이 진정 인간답게 하나님이 창조하신 그 모습을 회복할 수 있도록 우리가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는 것. 근데 그 기도가 혼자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서로 손에 손을 잡고 어깨를 잡고 서로 함께 열심히 기도하는 것, 그것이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가장 중요한 사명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세계 기도일 통해서 전 세계 그리스도인들이 이번 주간에 함께 기도를 드립니다. 우리도 함께 기도하면서 하나님, 이 땅에 주님의 나라가 오시기를 원합니다. 온 마음으로 온 뜻으로 주의 나라를 기다립니다. 우리의 기도가 이 땅에서 이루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